낚시하는 데도 있다. 뭐야? 야, 우리 낚시나 해볼까?
낚시?
낚시하잖아. 진짜 낚시야.
우와.
<laughs> 낚시에서 잡아서 저기 하는 거네. 어? 잡히나? 한번 내려가 보자. 잡나 잡힌 게 있으면 우리도 해보자. 민수는 이 비료포대를 한번 타보고 싶대요.
존나 재밌어요.
레디.
자, 같이 출발해 보겠습니다.
자, 출발!
후!
나 지금
고.
고.
문으로 들어가는 곳인가? 어,
어.
와. 어. 나는 뒷부분으로 들어와야지 너는. 넌 나갈 때 뒷부분으로 해. 내가 이만큼. 정선입니다. 정선. 여기가 무료 입장이라 왔어요. 꽤 크네. 땅 따먹기인가 이게? 어, 금 밟았어요. <laughs> 진짜 넌 그런 게 너무 잘 어울려. <laughs> 넌 너무 잘 어울려 그런 게. 저 빨개다 저 빨개. 너무 잘 어울리는데? <laughs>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양떼 체험장. 근데 양떼가 없네요.
양이 없어요.
양은 없고 여기 소 한 마리 있어요. 체험료 천 원인데 양이 없어.
아, 진짜 이런 집에서 한번 음, 해, 좀 자보고 한번 생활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여기 자고 싶다.
이런 집에서. 모듬전입니다. 회동집. 한번 먹어봅시다.
음, 맛있겠다.
맛이 어떤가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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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오늘 첫 끼예요. 지금 다섯 시인데.
맛있어요. 아,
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콧등치기 국수입니다. 이건 올, 올챙이 국수.
몸이 녹고 있어.
한번 먹어주세요. 맛있게.
젓가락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 여기 숟가락, 숟가락. 음, 그러네.
음, 맛있다, 이거.
맛있어?
이거 맛있어요.
음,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콧등치기.
맛이 어떤가요?
아, 맛있다.
맛있어요?
묵사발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음, 음.
음, 맛있어요.
맛있나요? 전체적으로 다 밑반찬도 되게 맛있습니다.
맛있어.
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.